한성연 네 번째 동부산교회 레노베이션으로 또 하나의 연합을 이루었습니다. 한국성결교회연합회 대표회장 윤문기 목사는 지난 10월 15일 오후 2시에 부산광역시 동구 수정중로에 위치한 동부산교회입니다. 동부산교회의 담임인 박성우 목사를 새롭게 레노베이션 공사를 진행하고 감사 예배를 드리면서 세계 교단이 연합하여 또 하나의 연합의 성과를 이루었습니다. 동부산교회는 1981년도에 지어진 건물이다 보니 낙후되고 특히 지붕 누수와 단열 문제로 예배와 교회 사역에 어려움을 겪어왔었습니다. 그러나 감사하게도 한성연 네 번째 레노베이션 교회로 선정이 되어 급한 누수와 단열 공사는 진행했었습니다. 그러나 아직 강단과 조명 공사는 추후 진행 완공하여 한성연의 레노베이션 경과를 보고할 예정입니다. 이날 예배는 우리 교단 총무 이용주 목사의 사회로 기성 부총회장 노성배 장로의 기도, 우리 교단 평신도 사역국장 왕준복 장로의 성경봉독이 있었습니다. 또한 박신영 집사의 특송 이후에 대표회장 윤문기 목사는 단장하라는 마테복음 23장 26절 말씀으로 말씀을 전했습니다. 설교에 이어 기성 총회장 류승동 목사와 예성 총회장 김만수 목사가 축사를 전했고 동부산교회 박성우 목사가 경과 보고를 했습니다. 예배를 마친 후에는 한성연 현판식도 함께 진행하면서 세계 성결교단의 또 하나의 의미 있는 연합을 이뤘습니다. 한성연 농어촌교회 레노베이션 사역은 2022년에 우리 교단 제주희망교회 한재구 목사를 첫 번째로 시작하여 2023년 예성 수암교회 차광명 목사를 두 번째로 마치고 2024년에 기성 상산교회 정진국 목사를 세 번째로 마치고 우리 교단 동부산교회 박성우 목사를 네 번째로 레노베이션 감사 예배를 드렸던 것입니다. 한성연을 위하여 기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